우후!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랜만이에요.
반갑다는.
저희가 드디어
일 년 만에 다시!
돌아왔다는.
야, 이거 진짜 얼마만이야, 어? 어? 예! 씨!
예.
해산하고 이 년 만이지, 거의? 어. 야, 근데 너네들은 변한 게 하나도 없네, 얼굴이.
정말 변한 게 하나도.
무슨 소리냐는 너희 훨씬 더 찐따같이 변했다. <laughs> 응? 나라짱도 그렇게 생각하잖아? 여친 나라짱과 헤어지는 선생님이라는.
능력 참 좋네, 씨발.
어? 그러고 보니 석호상이나 우디스상은 어디 있다는?
아, 석호는 지금 자취하는 곳이 서울이라서 활동은 못한다고 탈퇴했고, 우진이는, 어, 우진아, 나 동원인데.
꺼져.
아, 씨발놈아, 아무 말도 안 했어.
MOMAJ 다시 하자는 얘기잖아.
어? 어, 그, 그렇긴 한데.
꺼져.
에이씨.
큰일이다는? 운임장이 없으면 누가 영상 찍고 편집하다는? 어떡하냐는?
걱정 마! 이 형님이 내가 다 알아서 해놨으니까, 듣지?
어떡해? 이게 네 기본이겠다는?
응.
아, 음,
지랄은 풍년이라는. 그치? 나라짱?
어떻게 엄청 화난 거.
무섭다는. 강적방을 개새끼까는.
걱정하지 마. 이번에야말로 나의 능력을 발휘해서 잘 설득해볼게. 좋게 좋게 할 때 해라, 어? 못 볼 거 보기 싫으면, 어? 하라고!
나라짱은 저거 보면 배워지면 안 된다는.
아, 나 씨발 이 개새끼. 좋게 끝내고 싶은데. 씨발 밤새 누가 어디까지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! 어.
씨발, 그걸 어떻게 풀었지?
가끔 우진이를 보면.
인간이 아닌 것 같다는. 괴물 같다는. 무섭다는.
알바 끝나고 집 가는 길인데 납치를 당해가지고 좆되는 줄 알았구만. 씨발.